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다윗, 자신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베트롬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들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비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살면서 혹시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 이러한 생각, 이런 것들을 오해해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없었습니까? 저는 삶을 돌아보면 종종 그런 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의 생각이라든가 그 말의 의미를 지레짐작한다고 하죠. 지레짐작해서 그것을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일어나는 갈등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해로 인해서 일어나는 갈등이 적은 문제라면 그래도 괜찮은데, 오해로 인해서 일어나는 문제가 큰 문제라면 그것은 우리 삶의 자리에 큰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베푼 선의를 오해해서 큰 갈등과 아픔으로 만들어 가는 그 사건이 나옵니다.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어요. 다윗은 나하스 왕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조문단을 보냅니다. 그 이유는 뭐 이웃나라니까 조문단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만 이 다윗에게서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이 다윗 자신을 죽이려고 할 때 광야로 도망을 가요. 긴 시간 동안, 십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하면서 참 어려운 삶을 삽니다. 그때 이 암몬의 나하스 왕이 이 다윗을 보호해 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때 이 다윗이 나하스 왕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거죠. 이것을 다윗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어려울 때 나하스 왕이 자신에게 도움을 줬다는 것. 이것을 기억하고 나하스 왕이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조문단을 아람으로 보낸 겁니다. 조문단이 아람에 도착하죠. 그런데 이 아람의 신하들이 이 조문단을 보면서 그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다윗이 조문단을 보낸 것이 당신의 아버지를 위해서 또 당신을 위해서 보낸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다윗이 조문단을 보낸 것은 우리 아람을 정탐하고 또 기회를 봐서 우리를 치려고 사람들을 정탐꾼으로 보낸 겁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 말을 듣고 이 아람 왕 하눈이 이 조문객들의 수염을 반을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옷을 찢어서 볼기가 보이도록 만들어요. 굉장히 수치스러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 속에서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고대 사회 속에서 중동인들은 이 수염을 생명처럼 여겨요. 자기의 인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예들은 수염을 못 길렀습니다. 수염을 기른다는 것은 자유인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 수염을 반을 잘라버렸으니, 한쪽을 잘라버렸으니 얼마나 해괴망측한 모습이에요. 더군다나 이 볼기가 보일, 보이도록 옷을 찢어서 돌려보냅니다. 수치스러운 모습이죠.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들어요. 다윗이 사람을 보냅니다. 그 수치를 당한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지 말고 여리고에 머물다가 그곳에서 수염이 다 자라면 올라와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그들에 대한 배려예요. 가족으로 돌아왔을 때, 사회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얼만큼 수모를 겪어야 될지, 수치스러움을 느껴야 될지 그것을 알기에 수염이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서 지낼 수 있도록 잘 보호해 줍니다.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수염이 다 자란 다음에 가족과 사회로 돌아오게 하는 거죠. 배려예요. 이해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를 했을 때 나타나는 문제, 아픔, 또 그 사람을 이해했을 때 나타나는 일들, 그곳에서 오는 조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군대를 소집합니다. 자기의 조문단을 이처럼 수치스럽게 만든 아람을 치지요. 그래서 결국은 아람이 무너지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들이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고 또 이런저런 사건들을 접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오해하면서 살아가는지, 이해하면서 살아가는지, 그것에 따라 우리의 삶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또 함부로 단정지어서 말하지 말고 우리 표현을, 그 감정을 쉽게 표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상대방을 잘 이해하고 그 말의 뜻을 잘 이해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떤 갈등과 아픔이 만들어지기보다 치유와 회복이 있는, 위로와 기쁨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소중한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베푼 선의를 하눈이 오해를 해서 큰 아픔을 만들고 그 과정에 있었던 사람들을 수치스럽게 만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삶을 살아갈 때 지레짐작하고 섣불리 쉽게 생각하고 판단해 오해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시고 상대방을 잘 이해하며 그 속에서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평화를 만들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그와 같은 분별력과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모사 내 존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